징크스 가자고요? 아펠리오스 가자고? 아펠도 좋지. 아펠이 근데 확실히 그 라인전 할 때 이렇게 막 킬각을 엄청 잘 잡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푸시 주도권 잡고 다이브 와주면 좋은데 안 와주면은 그냥 어 위쪽 바위게 통제 이런 거 해야 되는 것 같아. 텔저마딘 거 씨. 빠꾸 할 생각이 없는 거야 일단 벌써. 내 생각에는 트페 궁은 요쪽으로 다 빠질 것 같아. 텔저마딘 거 탑 학교. 어, 탑 학교인데 저런 걸 가르친다? 하하, 좋지 않아. 가자 브라움. 뿅. 어느 정도 예상했어. 예상했어 예상했어. 어우, 야, 앨리스 오는 거 아니었어? 됐어 됐어. 물어. 아, 오케이. 아, 확실히 이제 아펠도 거의 뭐 완숙 느낌? 아니 <laughs> 아, 확실히 이제 아펠도 거의 뭐 완숙 느낌? 풀평을 해? 아, 나 어차피 나 그 비에프 여기서 기다리고 갈라 그랬어. 케이틀린 노전멸입니다. 이거 진짜 엄청난 소식이거든. 와, 공속 봐요. 무기 그 총알이 좀 아, 엄, 총알이 모자랐던 게 너무 아쉽다. 아, 씨. 아. 아. 아, 이거를 브라움이 전멸 쓰는 거는 좀 아쉬운데? 브라움이 어떻게든 막았어야 되는데. 지살려고 브라움 하나. 캐틀 노전멸이라고. 캐틀 노전멸. 왜 아무도 안 와? 캐틀 노전멸인데 죽이고 싶지 않나? 나 같으면 진짜 죽이고 싶을 것 같은데. 우리 미드 탈론에다가 모빌 앨리스예요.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진짜로. 질 수가 없다고, 질 수가. 와, 그 와중에 캐틀은 살아버렸네. 캐틀이 노전멸이었는데 캐틀 빼고 다 잡았다. <laughs> 이거 뭐야. 가능하냐? 어, 스킬 다 빠졌다, 모데. 이야. 그러니까 아까 진, 진실의 방을 목숨으로 뺀 다음에 텔포로 타서 죽여버리는 그런, 어, 그런 플레이. 어, 보조무게다 넣은 다음에 화염포, 푸시. 바바바바바. 화려하긴 해. Dive. Dive. 생 다이브. 아, 푸시력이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진짜 잘 풀리면 진짜 사기 같아. 오, 화려한 것 봐요. 루난, 씨. 일단 비주얼이 합격이야, 일단. 비주얼 봐, 비주얼. 오, 비주얼 봐. 아, 씨. 아, 이게 리신 때문에. 아. 오! 오! 아, 잠깐만. 빨리 가주자. 혹시라도 살아, 살아나온다면. 아, 나 너무 센데? 너무 세. 그냥 성궁을 꽂아도 돼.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야. 아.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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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와, 야. 너 세긴 하다, 야. 뺄만한데?
일로 와라. 어? 가라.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그냥 앞전멸로 그냥. 아, 어떠냐.
맞아.
이세카이는 너무 강하다. 생존템으로.
사실 이분은 아펠 초기에 버프 시켜줘야 한다고 했.
아, 그때 나와 지금의 저는 달라요. 성장했어요. 그때의 나와는 조금 달라. 지금 모대궁 찼을라나? 안 찼네, 안 찼네. <laughs> 꼼짝없이 당하고요. 아, 뭐야. 아, 야, 이거 중력으로 써야겠다. 오케이. 바로 도망. 잠깐 케이틀린이 된 다음에 피해주고. 아, 수은점멸 하면 되는데 점멸이 없네. 아, 아니 대시기도 없고 씨씨도 없고 하니까 리신이 뚜벅뚜벅 걸어오는데 대처가 안 돼요. 아, 젠장. 자! 캐틀도 좀 세긴 해 지금. 와, 억제기 깨는데 이거 사기잖아. 잠깐만요. 다시 한번 쓸어 가보자. <laughs> 한 번만, 한 번만 더 써보고 싶어. 한 번만 더 써보고 싶어. 나와, 나와. 나와. 위쪽, 위쪽에. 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씨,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데? 이게 딜이지. 와, 세나 하다가 이거 하니까 느낌이 다르네. 아예. 요 정도는 딜은 나와야 이게 후반에 뭘 하죠. 원딜이 이런 맛이지. 어, 딜은 그래도 막 하늘을 뚫고 막 그러진 않아요.